자, 안녕하세요. 자, 이번에는 그 역시 쉬운 내용으로 한번 동영상을 올려보겠습니다. 중학교 일 학년 수준 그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 짧은 이렇게 문장들을 썼는데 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자, 한번 볼게요. 아, 본문 내용이라고 나오고 like stars on earth 이렇게 나왔죠. 이게 땅 위에 별들처럼 이렇게 했으면 될 것 같아요. 아, 땅 위에 별들처럼. 이때 like는 뭐뭐처럼이라고 해석하는 게 좋습니다. 물론 like가 좋아하다라는 뜻도 있죠. 그 다음에요. Every child is special 그랬잖아요. Every child is special 그러면 모든 아이들은 특별하다 그런 말이죠. 그래서 every child 다음에 is가 왔잖아요. 요거 단수 취급하는 거예요, 이거는요. 그래서 is가 와요. 이게 개개인 한 사람 한 사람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he cannot read or write 이렇게 나왔죠. 자, 그는 읽을 줄도 모르고 쓸 줄도 모른다 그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읽거나 쓸 줄 모른다. 그리고 or라고 하는 요 등의 접속사는 앞뒤 똑같은 형태의 품사들을 앞뒤 나란히 병렬로 연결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read, 읽다라는 단어 나왔고 쓰다라는 단어 나왔잖아요. 이게 동사 동사를 연결시킨 이걸 접속사라고 그래요. 음. 자, 그리고 can은 조동사잖아요. 여기 동사 원형이 왔잖아요. 그게 그는 읽을 줄도 모르고 쓸 줄도 모른다 그런 말이에요. 그 다음에 또 볼게요. He is not good at school work 그랬잖아요. 자, 그는 여기 be good at이 뭐예요? Be good at이 무엇을 잘하다 그런 뜻이잖아요. 그 not이 들어갔잖아요. 또 이게 work가 나왔는데 학교 일을 못한다? 다시 말하면 공부를 잘하지 못한다 그런 말이에요. He is not good at school work 이런 뜻이에요. 그렇게 이런 거 좀 그냥 좀 생소한 것 같기도 하지만 이렇게 알아두면 좋습니다. He is not good at school work. 이 work는 공부라고 해석하면 돼요. 이렇게 학교 공부를 잘하지 못한다 그런 말이에요. 자, 오른쪽 보겠습니다. Who painted? 누가 그렸느냐 이런 말이죠. These pictures. 이 그림들을. 이때 these라는 단어는 this, 이것의 복수형이에요. 그래서 s가 이렇게 온 거예요. 누가 이 그림 그렸니? 그러면 who painted this picture 하면 되죠. 근데 these라고 했잖아요. 이 그림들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그러니까 아, 여기 해석은 이렇게 썼는데 누가 이 그림들을 그렸나 이런 뜻이에요. He loves painting 그랬잖아요. 이때 painting이란 말은 그림 그리는 것이라는 동명사를 보면 돼요. He loves painting 그랬잖아요. 그는 그림 그리는 것을 좋아한다 이런 뜻이에요. 자, 물론 명사도 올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요. 어, they are amazing 그랬죠. 그들은, 그것들은 여기서 그림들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것들은 정말 놀랍습니다. 놀랍군요. 이렇게 나왔잖아. 요 ing가 이렇게 왔는데 요거는 사람들을 놀라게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amazing 이렇게 나왔죠. 음, 그래서 일반적으로 interesting 그런 뭐예요? 재미있는이잖아요. 사람들을 재미있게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ing가 이렇게 와요. 그 다음에요. But 그랬잖아요. But they are not, they are no use 이렇게 되는 거죠. No use. use가 아니라 no use예요. No use. 하지만 이거잖아요. 그것들은 소용이 없어요. 이런 뜻이죠. But they are no use. 그것들은 소용이 없어요. 여기 no 다음에는 명사 오는 거예요. 반드시 명사만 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다음 또 이어서 볼게요. 자, 이번에 이어서 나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 어, What are you talking about 그랬잖아요. What are you talking about? 그러면 자, 너는 무엇에 관하여 are talking 이야기하고 있는 거니? 하고 물음표가 나왔잖아요. Question mark 왔죠? 또 무슨 얘기하고 있는 거라? What are you talking about? 됐죠? 자, 어렵지 않습니다. You never study hard 그랬잖아요. 너는 결코 열심히 공부하지 않는구나 그런 뜻이에요. Never라는 단어는 아주 강한 부정이에요. 결코 뭐뭐하지 않다는 뜻이에요. 이거는요. 너는 결코 열심히 공부하지 않는구나. 이때 hard는 열심히라는 부사입니다. 자, what's up with, 자, 이거는 이산이라면 되겠네요. 이산. 이건 외국 사람 이름이에요. 음. 만약에 민수에게 무슨 일이 그러면 what's up with 민수 하면 되죠. 어, 민수에게 무슨 일이 있니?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what's up 그러면 무슨 일이니? 그런 뜻이에요. 그 다음에요. He always looks so sad 그랬잖아요. 그 애는 늘 항상 그런 말이죠. 너무나 슬퍼 보여 그런 뜻이에요. He always looks so sad. Sad는 슬픈이죠. 이 look이라고 하는 지각동사 다음에는 형용사가 이렇게 와요. 보어로서. 자, 그 다음에 자, 그 애는 수업을 잘하니 그러면 is he doing well in class? In class가 뭐예요? 수업 중에 그런 말이잖아. 예. 수업을 잘 하고 있는 건 이 진행형이 나왔죠. 그 애는 수업을 잘 하고 있는 건 이런 말이죠. Is he doing well in class? 이렇게 나왔죠. 자, no he isn't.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그랬잖아요. No, he isn't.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볼게요. 이즈한이라고 읽었네 보니까, 자, 이즈한 doesn't study hard 그랬잖아요. 이즈한은 자, 공부를 열심히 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나왔죠. 음. 자, 이즈한이 삼 인칭 단수라 이 이에스가 그래서 온 거예요. 자, 만약에 민수는 공부를 열심히 하지 않는다. 민수 doesn't study hard 이렇게 하면 돼요. 자, that's not true. 그렇죠? That's not true. 그렇지 않아요. 그런 말이죠. 그렇지 않아요. In fact는 사실 그런 말이에요. 사실 he works very hard. He works very hard. 그는 아주 열심히 공부해요. 이때 work는 공부하다로 쓴 거예요. 학교에서 work 좀 이상하잖아요. 이게 공부하다로 해석을 해주면 좋아요. 그 다음에요. He's also 그랬죠. Smart and talented. 자, and라는 등의 접속사가 smart라는 형용사와 재능이 있는 형용사를 병렬로 앞뒤 나란히 연결시켜줬죠. 자, 이렇게 해서 and는 똑같은 형태의 품사들을 앞뒤 나란히 연결시켜주는 등의 접속사라고 합니다. 자, he's also smart and talented 그랬잖아. 그는 또한 총명하고 똑똑하고 재능도 있습니다. 이런 말이에요. 자, 그 다음에요. 자, he's also smart. 이게 끝났고요. He only needs a little help. A little 약간의 그런 말이죠. 그는 단지 약간의 도움을 필요로 합니다. 이런 말이에요. 그는 단지 약간의 도움을 필요로 합니다. He only needs a little help. 이렇게 났죠. 이때 help는 도움이라는 명사예요. 자, 이렇게 하면은 됩니다. 다음 또 이어서 나가겠습니다. 자, 이어서 나가 보겠습니다. What do you mean? 그랬잖아요. What do you mean? 앞에 이거에 대해서 얘기한 거예요. 그게 수업 잘하니? 그러니까 아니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니? 무슨 뜻이야? 그런 거예요. What do you mean? 무슨 말이니? 무슨 의미야? 그러니까 아, his letter 그랬잖아요. 그의 글자들은 아, all funny. 모두가 다 우스꽝스러워요. 그랬죠. 우스꽝스러워요. Sometimes he write B for D 그랬잖아요.
Sometimes는 때때로 그는, 그 다음에 자, D를 B로 써요 그런 말이죠. 음. Write A for B 그렇게 했네요. 그러니까 이 D자를 갖다가 B로 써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자, 다음 또 나가볼게요. 오른쪽으로 보겠습니다. 자, I think I can help him 그랬잖아요. 그는 단지 약간의 도움이 필요해. 그러니까 I think I can help him. 아, 나, 내가 내 생각에 내가 그를 도울 수 있을 것 같아 그런 뜻이에요. I think I can help him. 이게 사실은 that가 생략된 거예요. 접속사. 자, first prize 그렇죠? 최우수상의 first prize goes to 이지한 그랬잖아요. 최우수상은 이지한에게 갑니다 이런 뜻이니까 이지한 겁니다 이런 뜻이죠. 이지한입니다. Your painting is great. 너의 그림은 어떻게 했어요? 훌륭해 그런 말이에요. Your painting is great. 너의 그림은 훌륭해. 그래. 그러면서 나는 네가 정말 자랑스러워 그랬죠. I'm so proud of you. I'm so proud of you 그랬죠. Be proud of 그러면 무엇을 어, 자랑스럽게 여기다 그런 뜻이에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많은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자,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Thank you very much..